야, 유튜브 광고비 쓴 거 회수하려고 아주 그냥. 야, 상식적으로 이 4개가 같은 위치에서 들어가는 건데 이걸 깨어난 힘의 정수 수급처 좀 개선해야. 너희가 세공 매출 포기한다면서 세공 패키지를. 9월 25일 마비노기 패치 요약 투거자이! 다음 패치는 추석 연휴가 있는 관계로 30일 화요일에 패치를 진행하니까 잊지 말고 이벤트 완료와 키트 지르실 분들은 29일까지 지르세요. 한아름 한가득 한가위 추석 패키지 판매 Let's get it. 설날에 판매하지 않았던 키트의 아쉬움을 추석 패키지로 달래보세요. 효율은 15만 9천원짜리 기준 1억 8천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마일리지랑 이것저것 하면 손해는 아닌데 저는 안 살 거예요. 던전 통합 매칭 Let's get it. 일단 크백, 글메, 매칭 전용 모드가 추가되었는데 아직 전 서버는 아니고 같은 서버 내에서만 매칭이 됩니다. 글메 같은 경우는 피통이 10배가 되는 버그도 있었고, 이게 죽어도 자동으로 무한 부활을 해주는 건 좋은데 버프는 사라지고 이 수영석을 못 쓰다 보니까 축복까지 사라져가지고 내구도가 살살 녹습니다. 거기에 파티원들 전투력 같은 걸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보니까 이게 릴당 거의 30분이 걸리고 이 대기 시간도 거의 고급 레스토랑급이에요. 에코스톤 추장슬 Let's get it. 이제 에코스톤 swap할 필요 없이 추장슬에 넣어두면 끝! 그 외에 서먼 나이트메어 사용 시 플레이어가 발동하지 않던 버그 수정됐고 콘루스 바캉스 OX 퀴즈 30분마다로 개선됐습니다. 에린 정착 challenge Let's get it. 피버 시즌에도 복귀 안 한 사람들이 NEXON 플레이 포인트 7만 포인트 10명한테 추첨으로 준다고 해서 하겠냐? 나머지 잔잔바리 포인트들은 선착순입니다. Huge Lucky Weekend 이벤트 Let's get it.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라이트 피버 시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르그랑 세공은 무시해도 될 것 같고요. 인챈트 특별 개조 Huge Lucky Weekend에 베테랑 채널 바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비노기 7777일 감사 이벤트 Let's get it. 게임 접속하셔서 정체불명의 상자 쓰시면 추석 체크 스크롤 줍니다. 마지막 날에는 이 기억의 보석이라는 걸 주는데 그냥 기억의 세공도구라고 보시면 돼요. 그 별도의 세공도구가 있어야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럴 거면 기세공 왜 없앴냐? 오늘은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았었는데요. 미안하게 됐습니다.